꼭꼭 숨긴 전자지갑 비번 밝혀낸 검찰 이더리움 76억 압류. 비번 몰라 발뺌에도 전자지갑 복구해 압류한 첫 사례. 올 1월 서울고법 추징금 54억 명령 이후 시세 상승해. 선고 확정 시 피고인의 이득 법원에 이더리움 몰수 요청. 검찰이 피고인의 가상자산이 보관된 지갑의 비밀번호를 밝혀내 은닉한 범죄 수익금을 사기 피해자들에게 돌려준다. 서울동부지검 사이버범죄수사 부김영미 부장검사는 6일 특정경제가중처벌법상 사기 및 배임 등의 혐의를 받는 프로그래머 어씨의 삭제된 전자지갑을 복구해 은닉된 시가 76억 원 상당의 가상자산 이더리움을 압류했다고 밝혔다. 2022년 1월 재판에 넘겨진 A씨는 2019년 2월 자신이 개발한 코인이 곧 상장되고 이를 사용한 게임도 상용화된다고 속여 156명에게서 투자금 명목으로 146억 원을 편취했다. 같은 해 6월 자신이 근무하던 게임 플랫폼 회사가 업무용으로 구입한 이더리움 1796개 당시 시가 6억 원을 개인 전자지갑으로 빼돌린 혐의도 있다. 서울고법은 올해 1월 A씨에게 징역 16년과 53억 9천만 원의 추징금을 명령한 바 있다. A씨가 자신의 전자지갑이 삭제됐고 이를 복구할 수 있는 니모닉 코드 비밀번호도 모른다고 주장해 이더리움 몰수가 불가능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검찰이 A씨에게서 압수한 물품들을 모두 재검토해 결국 니모닉 코드를 알아낸 끝에 지갑 내부의 8번째 계정에 숨겨진 이더리움 1796개를 발견했다. 항소심 판결 때보다 이더리움 가격이 오른 탓에 압류한 이더리움의 가치는 추징액보다 23억 원 높은 76억 원에 달한다. A씨는 항소심에 불복해 상고한 상태다. 검찰은 기존 선고가 확정되면 A씨가 은닉한 이더리움을 팔아 23억 원 상당의 차익을 얻을 수 있다면서 대법원에 이더리움 몰수 선고를 요청했다. 검찰은 피고인의 개인 지갑을 복구해 그 안에 보관된 가상자산을 압류한 첫 사례라며 판결이 확정되면 사기 피해자들에게 이더리움을 돌려줄 방침이라고 전했다. 범죄 수익 가상자산 첫 압류. 53억 추징금 피고인에 검찰 이더리움 1796개. 검찰이 범죄 행위로 빼돌린 거액의 가상자산이 보관된 전자지갑을 복구해 압류했다. 이는 범죄 피고인의 개인 지갑을 복구해 보관된 가상자산을 압류한 첫 번째 사례다. 서울동부지검 사이버범죄수사 부부장검사 김영민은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상 배임 및 횡령사기 혐의로 재판을 받는 피고인의 전자지갑을 복구해 76억 원 상당의 가상자산 이더리움을 압류했다고 6일 밝혔다. 프로그래머 어씨는 근무하던 회사인 B사의 대표 등과 공모해 2019년 내가 개발한 코인이 곧 상장되며 게임도 상용화된다고 속여 피해자 156명으로부터 146억 원을 뜯어내고 B사의 가상자산 거래소 운영자금 및 사업비용을 임의로 사용한 혐의 등으로 재판에 넘겨졌다. 어씨는 B사 소유의 가상자산 이더리움 1796개를 보관하던 중 자신의 개인 전자지갑으로 이를 전송해 횡령한 혐의도 받는다. 서울고법은 지난 1월 어씨에게 징역 16년과 53억 9천만 원의 추징을 선고했다. 재판부는 이더리움이 보관된 어씨의 전자지갑이 삭제돼 복구할 수 없어 이더리움을 몰수할 수 없다고 판단해 당시 이더리움 시가로 추징액을 선고했다. 어씨는 재판 과정에서 이더리움을 보관한 전자지갑이 삭제됐고 보안비밀 문구인 비밀복구 구문을 분실했다고 주장했다. 항소심 선고 당시 이더리움 1796개는 53억 원가량이었으나 최근 76억 원으로 올라 어씨가 23억 원의 이익을 얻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다. 검찰은 어씨가 전자지갑의 비밀복구 구문을 은닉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압수물 및 기록을 재검토했다. 검찰은 하나의 지갑에 복수의 계정을 둘 수 있는 소프트웨어로 전자지갑 복구를 시도했다. 자동 복구 시 복원되지 않아 수동으로 시도하던 중 지갑 내부의 8번째 계정에 숨겨진 이더리움을 발견했다.
검찰은 발견한 이더리움을 모두 압류하고 대법원에 몰수 선고를 요청했다. 검찰은 현행법상 가상자산에 대한 강제집행 규정이 완비돼 있지 않고 개인 전자지갑 사용이 늘어났음에도 이에 관한 제도가 미비해 보완이 필요하다고 밝혔다. 현행 민사집행법에는 가상자산 취급과 관련한 규정이 없다.